Euh, on va y arriver euh, dans dix minutes.
우와.
Ah, c'est pas U S B C ça? Non, moi je t'ai donné un autre câble, c'est ça?
Étage zéro.
앞머리 진짜 많이 자랐다. 아.
떠나는 날 항상 이렇게 날씨가 좋더라고요. 움직인 한 것 같은데.
음,
전자담배는 괜찮고. 귀엽다.
진짜.
거의 야만인인데 지금. <laughs> 인도 아니야?
짠. 그, 잘라준 거지, 이거?
이거 아마 여긴 이어져 있고.
응? 아, 나 기저귀 너무 많다.
여기 아이스 블랙 이걸로 하면 되겠다.
응, 나도 ice black too. 오니기리도 파네.
귀엽다, 그치? 밥 안 먹었으면 이거 먹었을 텐데.
맛있겠다. 맛있겠다. 하나 나눠 먹을까?
어, 좋아.
그치?
똑같은 맛인가 다?
Uh, can you get...
생겼네.
여기가, 잠깐, 프랑스?
근데 너한테 솔직히 잘 어울릴 것 같긴 해.
아, 뭔 소리야.
<laughs> 진짜로.
<laughs> 내가 그런 거 어떻게 입어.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 약간 스모키 화장 해가지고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아, 내가 그렇게 핫하다는.
음, 근데 진짜 그냥 샵 같다.
어, 열어줘.
나도 발견했거든.
나도.
란데
진짜 바보 같아. 이거 예쁘다. 가디건.
Would you like the receipt?
Thank you. 씨.
그치.
멜시가 써 있는 거지?
얼마야?
아니구나. 귀여워.
어, 귀엽다.
예쁜데? 예쁘다. 아, 사가고 싶다. 이거 뭐야? 너무 귀여워.
귀엽다.
포크.
여길 먼저 들렸었어야 됐나 봐.
디저트 포크.
귀엽다.
사가, 사가. 십 유로야?
응.
Ah, så er det et æggebær? Eller en
예.
잘 어울리지 않아? 양도 있어. <laughs> 개 귀여워.
C'est bon.
Uh, no.
Deuxième étage, hein, escalator derrière vous. Second floor, behind you, take the
Ça, c'est le travail que vous allez faire.
혹시 여기 앉아도 되나? 너무 햇빛.
Petit moelleux, on a une crème brûlée, crème brûlée. Euh, on a Euh, oui, mais là, non, je
드셔보시죠.
얼마나 한 시.
떠나는 날도 날씨가 좋고요.
너무 예쁘고요. 여기서 다시 reunite. Reunite. <laughs> 진짜 웃기다.
나도 내가 오면서 어이.
오자마자 맥나로비. 나는 아 그럼 난 좋아. 난 추천으로 가겠어. 와, 약간 근데 한국이잖아. 그치? 근데 얘네 되게 일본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조금 걸으면 뭔가 약간 일본이
일본스러운 게 카페. 귀엽지?
옆에도 같은 거.
우와, 안에 앉을까?
어, 아니야, 아니다. 밖에가 좀 젖었더라고.
아, 맛있겠다. 음료 메뉴.
어, 이게 그 빵 아니에요?
이거 먹을까?
어. 여기 되게 따뜻하다.
할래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더. 누, 누들, 누들 약간 그거 같은데, 오늘? 그, 그, 그거 알지? 그 옛날에.
귀여워.
그 컴퓨터에서 안내하는 강아지.
아, 그 탐색기 누르면 나와.
어, <laughs> 오늘 약간.
어, 되게 많다. 되게 많다.
좀 신나. 또 신나. 독일 리즐링 약간
이거 하나 할까, 일단?
여기도 리즐링
샴페인, 샴페인은, 어, 이것도 좀 싸네?
다 리즐링. 여기 여기 좌측이에요, 우측이에요?
네, 좌측. 요거 타면 되는데 다음 거 금방 오니까 다음 거 타. 앉으셔도 되고요. 저는 서서.
아,
여름에는 좀 그 해가 길잖아요.
귀여워.
근데 이 겨울에는 그
갑자기 신나. 쇼핑할 생각에. 아워레가스도 갈까?
쇼핑 멈추기로 했었는데.
어? 어, 여기 벌써 색깔이 언니 스타일인데?
그러니까 바로 여기로 왔잖아.
여기 벌써 색깔이 언니 스타일인데?
아,
Hello, nice to meet you. <laughs> Yeah. 귀여워. 근데 이거 여자 거 맞지? 괜찮아. 예쁜데? 두둑하게 나옴. <laughs>
한국 일본이 한국 일본이 조금 말해 뭐해.
하긴 진짜 한국이 최고긴 해.
저는
나 핑 벨트 사고 싶어. 이거 벨트. 이거 은색 벨트.
I meet someone that I never met, but I know because of the car. Yeah, yeah, yeah. And also
Stod det någon pris på?
아, 지하철보다 여기서 보는 게 더 예쁘다.
그니까.
이제 택시 타거나 버스 타면 이런 게 좋아요.
에.
물어보죠.
음.
뭐 이런 데 앉아도 되고 거기 테이블 앉아도 되고.
귀여워.
Hi.
Do you want to drink or eat?
어,
뭔데? 어, 먹어.
Fork and knife free.
어, 네.
Some extra for you.
아, 없었구나.
제가 약간 그 내추럴 특유의 그 꼬릿꼬릿한 거 좋아하는데 완전 그 뉘앙스여서 너무 맛있어.
네, 네, 네.
Get you a cooler.
그거 지킨다고.
귀여워, 근데.
우리 우리 been to uh, Manchester Oasis concert.
No way.
Yeah.
Yeah.
How was it?
Super nice.
피크닉을 갑니다. 언니 같이 찍어. 같이 나와 지금.